성혼이 잘 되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자기 객관화가 잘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. 둘째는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마인드입니다. 실제로 알려지진 않아도 결정사에서 많은 커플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이왕의 결혼을 생각한다면 나도 잘 맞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여러 명 만나다 보면 자기와 잘 맞는 좋은 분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. 본인만의 가장 중요시하는 부분을 선순위로 해서 몇 프로 이상 기준을 정하시고 그런 상대를 만났을 때 최선을 다하셔야 합니다. 욕심은 끝이 없어서 그런 본인만의 기준이 없다면 그 만남은 흘러가 버립니다. 결혼을 생각하는 싱글 남성, 여성 여러분, 적극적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십시오. 반드시 결혼의 문은 활짝 열릴 것입니다.